교육계의 최신 트렌드를 알려드리는 미래교육 인사이트. 우리 미인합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공학계의 요정 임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육공학계 셀럽 윤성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육공학계 크리에이터 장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심리상담센터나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심리검사와 심리상담을 진행하고 있는 정신건강임상심리사 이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사실 지난 에피에서 더 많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미뤄두었던 그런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상담은 아니고 심리학을 전공했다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저한테 아이 뭔가 상담센터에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보내야 돼를 저한테만 물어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다는 거는 사실 주변에 대체 그런 리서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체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뜻일 것 같은데요. 이제 저는 이제 첫 번째 질문은 이제 주로 사람들이 상담이나 치료를 어떤 경로로 받으러 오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막 찾아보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한번 리서치를 해보는 게 좋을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정신건강의학과 입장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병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집에서 가장 가까우신 곳을 가는 게 일단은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가자마자 바로 치료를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치료를 받아야 될 수준으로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가 있는가를 먼저 감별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데, 그거는 어떤 병원이나 어떤 상담센터에 가든지 비슷한 과정으로 좀 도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초반에 접근을 하고 싶다면 일단 댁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내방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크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일단 저희 심리상담센터 위주로 설명을 말씀을 드리자면 그 한국상담심리학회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상담심리 전문가들을 이제 모여서 활동하는 학회인데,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 그 전문가를 찾을 수 있는 그 란이 있어요. 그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면은 내가 살고 있는 서울이라는 지역을 선택하고 내가 살고 있는 구를 선택을 하면 그 구에서 재직하고 있는 상담 전문가와 그들이 이제 운영하고 있는 시설 같은 것들이 쫙 list up이 나와요. 그래서 그 안에서 적어도 상담심리 전문가를 획득한 사람이라면 적어도 최소한의 기본값은 유지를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가장 댁에서 가까운 곳으로 고르셔서 가시면 저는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계속해서 댁에서 가까운 곳, 가까운 곳 이렇게 강조를 하는 이유는 심리치료나 심리상담 이런 것들은 일회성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보통 한 반년, 1년 이런 식으로 좀 길게 유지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아무리, 아무리, 아무리 훌륭한 곳이라고 해도 가기가 너무 번거롭고 힘들게 된다면 중도에 그만두게 될 확률이 높아져요. 근데 그렇게 된다면 원하시는 만큼 충분하게 좀 여러 가지 기대하시는 어떤 효과를, 치료 효과를 본다든지 혹은 어떤 생활의 변화가 있다든지 그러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가장 접근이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서 제가 지금 접근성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부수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서늘한 여름밤이라고 어떤 웹툰 같은 거를 인스타그램에 이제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계신데 그분께서 이제 좀 괜찮은 심리상담센터를 이렇게 list up 해놓으시기도 하고 그분께서도 이제 좋은 상담센터를 좀 서칭하는 방법 혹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좀 글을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블로그 같은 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정말 가까운 상담센터 일단 들러서서 저한테 그냥 물어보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일단 내담자분들이 나 솔직히 여기 와서 좋다고 해서 오기는 했는데 너무 멀다. 혹시 아는 데 있냐? 그러면 저는 이제 제 주변의 전문가들한테 물어봐서 추천을 해드리기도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원데이로 일단 내방을 하셨다가 이제 물어보셔도 좋고요. 마지막으로 프랜차이즈가 요즘 되게 많아요. 허그맘, 헬로스마일이었나요? 그런 곳들이 되게 많은데 거기를 내방하시기에 앞서서 그 사이트가 되게 잘 돼 있고 거기에 각각의 치료사들의 경력이 있어요. 근데 그 경력란을 잘 보시고 그 학회에서 공인한 전문가 자격증이 있는지, 임상심리학회에서 공인한 임상심리 전문가 자격증이 있는지, 보건복지부에서 공인한 어떤 정신건강 임상심리사 자격증이 있는 심리사가 있는 곳인지, 그러면 거기는 일단 기본은 깔고 가는 거니까 믿고 가셔도 좋고, 상담심리학회에서 주는 상담심리사 1급이 있는지 2급이 있는지 상담심리 전문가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쑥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좀 안전하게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정 주제를 가지고 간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나는 다른 거 안 하고 게임 중독만 하는 상담사야 이런 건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가 가지고 있는 주호소에 대해서 이 사람이 잘해줄지에 대해서 고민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생각합니다. 네.
저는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이 있는 게, 첫 번째는 이건 질문은 아니고 약간 강조인 게, 저 같은 경우에 1급이 높은 건지 2급이 높은 건지 헷갈리더라고요. 1급이 높은 거 맞죠?
1급이 높아요. 네.
<laughs> 약간 저 같은 사람은 좀 헷갈릴 수 있어서 한번 확실하게 하고 싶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저는
심리학과 나오셨잖아요.
저 전공이 달라서요. 심리학 전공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궁금한 거는 저한테 질문을 저는 정말 모르는데 질문을 하는 게 병원으로 가야 되는지 센터로 가야 되는지 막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이럴 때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수가 있으실까요?
사실 어느 곳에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병원에 가야 될지 상담센터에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병원에 가기 좀 무서워요. 그럼 상담센터부터 가셔도 돼요. 왜냐면 어차피 상담센터에 가셔도 상담을 이렇게 진행하다가 이런 상담이라 이런 심리치료나 심리상담에 대한 거부감이 어느 정도 낮아졌을 때 정말 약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그 전문가가 넌지시 물어볼 거예요. 병원 한번 가실까요? 그러면 거기도 다니시고 여기도 다니시면서 병행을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요. 혹은 반대로 나는 누구랑 얘기하고 막 장시간 내 얘기하고 이런 거 너무 부담스러워서 싫어. 나는 약만 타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상담받으래. 병원 가셔도 괜찮아요. 일단 병원에 가셔서 어차피 거기서 주치의랑 얘기하는 것도 나름의 질적인 충분한 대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치의랑 충분한 대화하시고 약물에 대한 개입을 받아보시고, 근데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개선되는 부분이 없는 것 같고 뭔가 깝깝하고 답답하고 그럴 때는 아마 그때쯤이면 약간 상담에 대한 정감이 저는 충분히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아, 그러면 이제 어디 한번 다른 데 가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 혹은 사실은 병원에서 심리 상담을 병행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병원 원장이 직접 상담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고, 또 이제 저희 같은 상담사를 채용을 해서 이제 연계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제가요, 약을 먹었는데 별로 잘 모르겠고 저는 좀 답답해서 얘기가 좀 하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옳다구나 하고 연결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어느 기관에 가는 거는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내가 뭐가 더 편한지, 나는 얘기하고 싶은 사람인지, 혹은 아, 나는 얘기 별로 안 하고 싶고 나는 그냥 약만 빨리 받아서 좀 해결하는 게 먼저인 것 같은지를 개인적으로 선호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부분이 사실 개인적으로 많이 질문을 받으면서도 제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어서 굉장히 많이 궁금했고요. 이제 그게 아동의 경우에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 있는 거죠. 이 아이를 막 발달센터에 데려가야 되는 건지, 뭐 병원에 데려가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도 똑같이 성인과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걸까요?
네, 그것도 크게 다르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건 정말 정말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동의 전반적인 발달이나 어떤 정서적인 부분을 좀 종합적으로 보시려면 저는 병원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전혀 근거 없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네, 일단 개인적인 생각인 걸로 강조를 해두면서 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다 하면서 그 다음으로 네,
<laughs> 네. 네, 개인, 네, 네.
근데 저 하나만 더 궁금한 게 있는데, 방금 나온 질문이랑 조금 연관이 되는 질문이어서, 최근에 보면 아이들의 기질 검사라든지 혹은 다양한 그런 발달 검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훈님.
그래서 우리 아이가 혹시 문제가 있는지, 놀이치료 같은 걸 받아봐야 되는지, 아니면은 디지털이 너무 중독된 건 아닌지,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에 의해서 사실 이렇게 찾아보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어린이 쪽 같은 경우에도 이런 진단을 하거나 검사를 받거나 상담을 받거나 하는 곳들이 정말 다양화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냥 무분별하게 뭐가 인기래, 뭐가 유행이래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쨌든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조금 더 정확하게 아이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또 저는 좀 어떤 부분이 걱정되냐면, 상담사를, 그러니까 정확한 자격증이든 뭐든 그런 거가 이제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상담사를 어린 나이에 잘못 만나는 거는 굉장히 크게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주 작은 뉘앙스도 사실 크게 아이들은 영향을 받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면 그냥 나는 상담사이고 상담자로서 어느 정도 자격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원래 기본적으로 좀 권위적이고 좀 어떤 성별에 대해서 원래 나는 조금 그런 고정관념, 성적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아이랑 상담을 통해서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노출될 수 있고 아이는 또 자연스럽게 그거를 습득할 수가 있고 그럴 것 같아서 사실은 되게 상담사를 특히 어린 나이일수록 잘 선별하는 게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담사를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
되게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발달심리학회 발달심리사 자격증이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따신 분이라면 기본적으로 이제 좀 잘 기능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근데 이게 흔한 자격증은 아니라서 아마 선생님들이 많이 따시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모래놀이 치료사 자격증, 모래놀이 자격증 이런 것들을 가진 분이 계시기도 하고 한데, 중요한 거는 사실 제가 놀이치료 분야에 대해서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서 제가 좀 신뢰 있는 답변을 좀 드리기 어려울 수도 있기는 하지만, 만약에 내가 어떤 아이에게, 우리 아이에게 놀이치료를 시켰어요. 그래서 선생님에게 맡겼어요. 근데 아이가 뭔가 좀 불편해하는 게 아무리 초반이라고 해도 한 3, 4회기 이상 계속 불편해하고 내원을 거부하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약간 치료를 받는 중이면 좀 이런 이런 부분이 좀 개선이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예상치 못한 어디서 들었는지 모를 이상한 말을 한다든지, 뭔가 좀 자기 비판적인 말을 한다든지, 뭔가 평상시와 다른 것 같은 어떤 말들을 했었을 때 그런 것들을 기민하게 캐치하시고 빨리 관두시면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영향을 받는 게 되게 위험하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 반년, 1년 이상 끌 수 있는 놀이치료사라면 크게 나중에 후에 나중에 실수를 한다고 해도 그거는 아마 그 관계 안에서 벌어지는 작은 에피소드 하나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만큼 신뢰 있는 관계여서 크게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근데 다만 이제 정말 자격이 좀 부족한 심리사라면 초장부터 티가 날 거예요. 그래서 초반 한 한 달, 그러니까 4회기 정도 할 때의 아이의 모습이나, 그리고 놀이치료는 항상 하고 나서 40분 정도를 아이를 진행을 하고 10여 분 정도 어머니 상담을 하거든요. 그때서 어머니께서 직접 선생님을 보시면서 선생님이 내 질문에 좀 더 질적으로 잘 대답을 해주는 것 같은지, 우리 아이에 대해서 물론 검사지도 갖고 있고 아이랑 놀이를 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 같은지, 좀 깊이 있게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은지 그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매회 매회 10분씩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예민하게 보시면서 좀 그때그때 좀 판단을 해주셔도 좋고, 그리고 이거는 상담에서, 놀이치료가 아니라 상담에서 얘기하는 거기는 한데, 저는 한 번 정도는 좀 표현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인간이라서 전문가라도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여나 본인이 실수한지 모르고 좀 신뢰되는 말이나 언행을 아이에게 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아, 지난 시간에 저희 아이한테 이런 상호작용을 하셨던 것 같다. 왜냐면 아이가 이런 이런 표현을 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나는 좀 염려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표현을 했었을 때, 아, 그럴 수 있다. 아, 그거는 내가 좀 실수한 것 같다. 혹은 아, 이런 이런 의도로 얘기를 했었는데 아이가 그렇게 받아들였나 보다. 내가 좀 주의하겠다라는 식으로 좀 받아들여준다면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지만, 그거 내가 한 거 아닌데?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뭔가 그거는 그 집에서 벌어진 일 아닌가요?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발뺌을 하거나 좀 무책임한 모습을 보인다면 뭐 최대한 빨리 종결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충분히 보호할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으니까 놀이치료 자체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일단은 사실 저도 전문가는 아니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주변에 이런 전문가들이 <laughs> 산재한 사람으로서 보자면 사실 굉장히 오랫동안 수련을 겪으면서 이런 한 가지 한 가지 아이들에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고 부모와 어떻게 소통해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훈련을 받는 사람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고 아까 말씀하신 그런 방법으로 확인을 한다면 어느 정도는 아까 기본은 갖추어져 있어요라고 이제 이정민 선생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네, 저 질문이 있는데요. 보면은 엄마 아빠들이 뭐가 제일 고민이냐면 사실 아이들한테 이미 디지털이 어느 정도 조금 노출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모든 아이들이 나 유튜브 보면 안 돼, 나 너무너무 심심해 막 이런 것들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어쨌든 끊임없이 계속 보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면 부모들 입장에서는 그게 궁금한 거예요. 어디서부터 이거를 얘가 혹시 중독인가? 이거를 고민해봐야 하는지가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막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막 보여달라고 하고 막 안 보여주면 막 들어 눕고 울고 막 이렇게 하면 얘가 중독인가? 이렇게 부모님들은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 정도에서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어떤 이건 이상 신호다라는 거를 감지하기 위한 어떤 포인트 같은 것들이 있을까? 그거 궁금해요.
일단 안타깝게도 저희 그 DSM이라고 그 정신과 쪽에서 이제 이용하는 그 진단을 내릴 때 참고하는 그 교재가 있는데 거기에 그런 인터넷 매체 중독과 관련된 진단 기준이 지금 존재하지가 않고 사실 있긴 있어요. 근데 있는데 그 메인에 있는 게 아니라 추가 연구가 필요한 진단적 상태라는 그 챕터에 인터넷 gaming disorder라는 식으로만 정말 게임으로만 위주를 해서 되어 있고 우리가 지금 고민하는 전반적인 디지털 매체의 그런 중독 기준에 대한 것은 아직 교과서적으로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막 어떤 어머니는 하루에 30분 이상 하면 중독이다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 뭐 그냥 뭐 한 나도 뭐 젊었을 때 막 7, 8시간씩 했는데 뭐 막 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혼재되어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통제하고자 했었을 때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가, 그리고 혹시나 내가 원하는 이용 시간이 점점 늘어나지는 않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좀 본인이 하게끔 좀 가이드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푸시를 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일단은 중독이냐 아니냐를 감별하기에 앞서서 사실 뭐 하루에 30분만 하기야, 아니면 몇 시까지만 하기야, 혹은 몇 판만 하기야 라고 하는 거는 엄마가 생각하는 만족스러운 이용 시간인 건데, 제가 상담을 했을 때에 아이들은 대부분 거기에 동의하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엄마는 한 30분이면 딱 좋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애들은 무슨 소리냐, 롤 한 판에 30분이다, 장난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혹은 유튜브 하나 콘텐츠 몇 개 보고 나면은 한 시간 후딱 지났는데 지금 장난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나는 이런 인터넷 매체를 접한 세대가 아니다 보니까 내 생각에는 3, 40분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주이용자인 너는 어떠니? 라고 물어봐서 난 5시간인데? 이런 식으로 확 지르면 우리 사이에 합의를 좀 보자. 그러면 나는 30분, 너는 5시간. 그러면 우리 한 2시간 정도로 합의를 보면 너도 만족하겠니? 그래서 오케이, 본인이 합의를 하는데 거기서 잘 지켜요. 그러면 내 맘에는 안 들어요. 내 맘에는 2시간도 중독인 것 같아. 그래도 본인이 2시간을 정했고 2시간 안에서 할 일을 다 하고 끝내고 이제 그 이외에 본인이 해야 될 일을 잘 수행을 하고 자야 될 때 자고 먹어야 될 때 먹고 이런 일상 기능을 수행을 한다면 저는 그건 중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본인이 합의를 했어요. 오케이, 내가 2시간만 할게 라고 했는데 이제 자, 이제 2시간 됐다. 이제 그만하자 라고 했는데 아, 엄마 30분만 30분만, 아, 엄마 30분만 30분만 이런 식으로 뭔가 자꾸 뭔가 조절을 잘하지 못하는 것 같고, 그럴 때에 뭔가 화를 내고 막 논쟁을 하려고 하고 뭔가 요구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내가 설거지 할 테니까 그럼 30분만 더 하게 해줄래? 이런 식으로 좀 요구하는 아이들도 있고 한데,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하지 못하는 게 늘상 반복이 된다면 중독이라고 정의 내리기에 앞서서 왜 그럴까? 얘가 왜 이러지? 라는 걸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다른 데서는 이 핸드폰이나 인터넷 매체를 이용하는 것 이외의 다른 일상에서는 본인의 어떤 일상을 잘 컨트롤하고 있는가도 한번 전반적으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씻어야 될 때 잘 씻는지, 일어나야 될 때 잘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은 다 하고 있는데 유독 매체에 있어서만 약하다면 뭔가 그 아이가 감각적으로 좀 예민한 친구일 수는 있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그 감각에 확 빠져 있다 보면은 이제 그 감각에서 헤어나오는 시간이 좀 걸려서 좀 delay time이 좀 필요한 아이일 수도 있고, 그렇다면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이랑 논의를 하면서 내 생각에 너가 이런 거는 잘하는데 유독 이때만 그러네? 왜 그럴까? 엄마 생각엔 이런 것 같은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식으로 논의를 또 해보고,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시행착오를 개선해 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일련의 시도들을 다 해봤는데 안 돼요. 뭔가 자꾸 난관에 봉착해요. 뭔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럴 땐 이제 중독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아, 지금 너가 너의 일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좀 어려워진 상태인 것 같고 그것 때문에 너도 지치고 나도 지치고 우리 다 힘들어진 상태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자 라는 식으로 해서 한번 내방을 해보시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중독이냐 아니냐라는 게 포인트라기보다는 그 매체를 내가 통제하고 싶은 만큼 통제를 하고 있는가, 그거를 그냥 좀 포인트로 해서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방금 하신 말씀 중에 저한테 들어온 질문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학년이 높아질수록 미디어를 완전히 차단하는 것은 힘들어지더라고요. 시간을 지정해서 사용하게 해주고 있는데 단 하루 긴 시간을 허용하게 하는 거랑 그다음에 매일 단시간을 허용하게 하는 거랑 이 두 가지 경우에 계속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이를 위한 미디어 노출 방법이 궁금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진짜 이 두 가지 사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주말에는 너가 특별하니까 2시간, 3시간 이렇게 하거나 평일에는 매일 30분 이렇게 하는데 어떤 게 더 좋은지 물어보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드린 말씀에 이어지는 부분일 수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그것도 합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이거는 일종의 좀 배려와 이해가 좀 필요한 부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가풍이라는 표현을 좀 자주 쓰는데 그 집이 좀 strict, 좀 이렇게 엄격한 집이고 나도 사실은 되게 FM, 자녀인 나도 되게 FM 스타일이고 그러면 하루에 막 30분씩 막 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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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가지고 하는 게 익숙하다면 오케이, 그걸로 가는 거고, 아, 아니다, 나는 잭팟이 좋다, 나는 일주일 쫙 하고 토요일 일요일에 24시간 달릴 거다. 그러면 그래, 그렇게 해보든지 하는데 그 규칙이 바뀌는 거를 두려워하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규칙을 써봤는데 뭔가 만족스럽지 않아요. 아이가 막, 아, 이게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거나 부모인 내가 보기에 너가 하자는 대로 일단 나도 어느 정도 합의를 봐서 해봤는데 이러니까 네가 하던 일도 안 하고 네가 잠도 잘 안 자고 네가 막 뭔가 이상해요. 그럴 때는 너 씨, 이거 내가 바꿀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야, 네 생각에는 이게 이건 잘 굴러가는 것 같니? 이런 식으로 좀 물어보면서 계속해서 아, 그러면 이번에는 하루에 한 30분씩 하는 걸로 하고 주말에는 좀 더 길게 하는 걸로 좀 이렇게 병행을 해볼까? 아니면 어떻게 해볼까? 이런 식으로 정답은 없는데 나한테 맞는 답은 내 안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한테 맞는 답을 알아내려면 많이 대화해야 하고 부모랑 자녀도 많이 대화해야 하고 나 자신과 나의 대화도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절대 한 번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고 계속해서 시행착오를 겪어 나가가면서 좀 합의점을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긴 호흡을 갖고 끊임없이 커뮤니케이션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까지 들은 바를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2시간을 하면 중독, 3시간을 하면 중독, 이런 어떤 간단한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그 아이의 일상생활이라던가 이 디지털이라는 걸 사용하는 데 있어서 본인이 얼마나 스스로 통제를 할 수 있는가라는 걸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을 두고 관찰해 나갈 필요가 있겠네요. 집에서 판단을 하려면 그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여기서 이번 에피는 마무리하고 다음 에피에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면 어떨까 합니다. 교육계의 최신 트렌드를 알려드리는 미래교육 인사이트. 우리 다음에도 미인할까요?
구독, 구독, 미인.
하트 하트 미.
하트 하트 민.
많은 추천과 댓글과 부탁드립니다.
팔로우 팔로우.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